대호의 중개사TV 2021년 32회 공인중개사시험 공시법 및 세법 19번을 풉니다. 자, 19번은 저당권 설정 등기에 관련된 문제인데 아주 어려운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이건 법무사 전문직종에서 나오는 문제죠. 그래서 중개사 시험도 법무사나 변호사 시험에 전문직종에 나오는 문제가 간혹씩 들어있습니다. 감정평가사, 법무사 관련된 기출문제가 가끔씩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 한 문제를 맞추려고 이 모든 것을 전부 다 외울 수는 없죠. 그래서 19번이 딱 지문도 길고 보기에 내가 버겁다 그러면 반드시 통과해서 빨리 다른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자, 공인중개사 시험에 법무사나 감정평가사, 그다음에 변호사 시험에 나오는 문제가 한두 문제씩 섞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자, 어려운 것은 통과해서 다른 문제를 푸는 게 좋죠. 자, 19번은 저당권 또는 근저당권 설정 등기의 일반적 이론, 종합적인 이론을 전부 숙지를 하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순간에 갑을병이라는 단어가 또 나오면 또 어렵죠. 자, 사례를 중심으로 해서 나왔기 때문에 더 문제가 어렵게 느껴집니다. 자, 수험생들은 갑을병정이 나오면 항상 어렵죠. 사람이 연상돼서 유추를 해야 문제가 풀리기 때문에 그래도 멍한 상태에서 시험 보다가 갑을병 유추하라 그러면은 아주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자, 19번 들어갑니다. 을은 갑에 대한 동일한 채무의 담보를 위해, 핵심 단어가 동일합니다. 동일한 채무, 1억을 빌리려고 했대요. 1억을. 자, 을은 갑에 대한 동일한 채무의 담보를 위해 자신 소유의 A 부동산과 B 부동산에 갑명의의 저당권 설정 등기를 했다. 그래서 을은 갑한테 1억 원을 빌리려고 했는데 A 부동산 갖고는 담보가치가 1억이 안 돼요. 그래서 A와 B 부동산을 같이 맡겼다 이겁니다. 이것을 공동저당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먼저 A와 B 부동산은 1억을 빌릴 때 공동저당을 잡았어요. 갑한테. 그래서 갑은 A 부동산에 1억을 빌려주고 B 부동산에 1억을 빌려주고 그런 게 아니라 A, B 부동산 두 개 합쳐서 자, 환가 가치를 해서 감정평가액으로 해서 1억 원을 빌려준 겁니다. 그래서 A와 B 부동산을 합쳐야 담보가치, 피담보채권액 1억 원이 담보가치가 되기 때문에 공동담보로 저당을 잡았다 이겁니다. 그래서 A와 B 부동산은 무슨 부동산? 공동저당 부동산이 됩니다. 그러면 공동저당 부동산을 할 때, 등기를 할 때 A 부동산도 1억이라고 하고 B 부동산도 1억이라고 채무액은 쓰지만 2억을 빌려준 게 아닙니다. 자, 합산해서 1억을 빌려준대. 부동산이 다르기 때문에 등기부 등본이 서로 달리 나올 거 아닙니까? 주소지가 틀리니까. 그래서 모든 등기를 열람하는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자, 1억을 빌려줬다고 알아볼 수 있도록 합산액 1억을 각각 부동산에 적을 뿐입니다. 그래서 2억을 빌려준 게 아니에요. 그래서 헷갈릴까봐 국가기관이 공동담보를 잡았으면 항상 자, A 부동산 끝자락에 자, 공동담보라는 뜻을 적어줍니다. A 부동산의 번지에 공동담보 B 부동산 있음 하고 적어줍니다. B 부동산에도 자, B 부동산 끝자락에 자, 권리관계 및 내용에 B 부동산에도 자, 공동담보 A가 있음 하고 자, 끝자락에 공동담보라는 뜻을 적어줍니다. 자, 그런데 또 중요한 게 이 공동담보를 5개를 잡으면 5개부터는 공동담보 목록이라 해서 별지로 해서 하나의 책자로 목록으로 번호를 쫙 매기면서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해야 됩니다. 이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할 때 공동담보 개수는 몇 개부터? 5개부터 인정이 됩니다. 4개까지는 자, 각각의 부동산 뒤에 공동담보 있음 하고 적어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5개부터는 공동담보가 5개다. 그럴 때부터는 뭘 작성한다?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5개부터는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하는데 또 기억할 게, 자, 계약 당사자, 등기 당사자가 공동담보 목록을 제공한다. 그러면 틀려요. 이것은 등기관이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합니다. 5개부터는 등기관이 직권으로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하지, 등기 권리 의무자가 또는 등기 의무자가 신청할 때 공동담보 목록을 제공한다. 그러면 틀린 말입니다. 자, 등기상의 당사자들은 자, 공동담보 목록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자, 5개부터 5개의 공동담보부터 등기관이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한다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5개 미만일 때는 4개까지는 각각의 등기 권리 및 내용란에 A 부동산의 주소지에는 공동담보 목록이 있음 하고 B 부동산을 적고, B 부동산의 주소지에는 자, 공동담보 목록이 있음 하고 A 부동산을 적습니다. 그래서 5개부터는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하고 5개 미만일 때는 그냥 공동담보가 있다는 뜻만 기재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19번에 을은 갑에 대한 동일한 채무 담보를 위해 자신 소유의 A 부동산, B 부동산 공동담보죠. 공동담보 갑 명의로 저당권 설정 등기를 했다. A와 B 부동산은 각각 공동담보가 있다는 뜻이 기재되어 있겠죠. 그 A 부동산에만 병 명의의 후순위 저당권 설정 등기가 또 됐답니다. A 부동산의 병이라는 사람한테는 A 부동산 하나만 갖고 또 자그마한 돈을 빌렸다 이거죠. 병은 A 부동산에만 후순위입니다. B 부동산에는 자기가 병은 돈을 빌려준 적이 없어요. 그래서 B 부동산에는 병의 명의가 없고 A 부동산에만 병 명의의 후순위 저당권 설정 등기가 되었습니다. 이 병은 나중에 선순위 갑이 A와 B 공동 근저당권 선순위자가 A만 채권액 전부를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병은 자, A 부동산에 자기가 채권을 다 회수를 못했으니까 B 부동산 갖고 있는 갑의 1순위에 자, 병은 1순위 B부동산으로 대위등기를 할 수 있다. 그까지 생각하셔야죠. 자, 병은 A부동산의 후순위인데, 자, 선순위, 자, 공동담보권자가 자기가 후순위 잡았던 그 부동산의 채권액 전부를 회수하면, 자, 선순위가 회수하지 않았던 B부동산에 자기가 선순위로 대위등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대위등기라고 그럽니다. 자, 병은 B부동산에 대위등기를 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 생각하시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19번 아주 어려운 문제니까 자, 설명을 꼼꼼히 들어보고 이해가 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으면 됩니다. 자, 1번. 을이 갑에 대한 동일한 채무를 담보하기 위해서 추가로, 자, AB 부동산 갖고 채무를 빌렸는데 나중에 이자가 늘어나고 원금이 또 늘어나니까, 자, 다시 부동산 하나를 더 달라고 했답니다. 자, 동일한 채무죠. 똑같은 채무액에 대해서, 자, 이 부동산 가치가 하락하고 또 이자가 늘어나고 할 수도 있죠. 자, 부동산 가치가 하락하니까 A와 B 갖고는 안 되겠는데 이렇고는 담보가 안 돼. 이제 하나 더 달라고 했을 때 을이 하나 더 부동산을 추가로 C 부동산에 대한 저당권 설정 등기를 신청할 때, 자, 동시에 공동담보를 설정할 수도 있고 추가로 다른 날짜에 추가로 부동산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다 공동담보입니다. 자, 동일한 일자에, 자, 담보를 설정할 수도 있고 다른 날짜에 담보를 설정할 수 있어요. 핵심은 동일한 채무를 담보하기 위해서 추가로 C 부동산을 저당권 설정 등기할 때도 공동담보입니다. 그럴 때는 C부동산은 새로 공동담보로 들어왔죠. 그래서 등기관은 C부동산의 저당권 설정 등기 끝부분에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하고 공동담보 A와 B 부동산이 있다는 뜻을 기록하면 되겠죠. 자, 그러나 이미 A와 B 부동산은 공동담보가 돼 있는 상태죠. 거기서 C 부동산이 새로 또 들어왔죠. 그러면 A와 B 부동산은 자기들끼리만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재했는데 C 부동산을 다시 쓸 수 있는 칸이 없습니다. 지우개로 지우고 쓴다는 게 말도 안 되죠. 자, 이렇게 이미 A와 B 부동산은 공동담보 목록이 이미 공동담보라는 뜻이 기록되어 있을 때 추가로 다른 부동산이 공동담보로 들어왔을 때는, 자, 미리 적어진, 기존에 적어진 A와 B 부동산은, 자, 끝부분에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하는 게 아니라 부기등기를 하나 더 만들어서 A, B 부동산의 1-1 또는 2면은 2-1 하고 A와 B 부동산의 부기등기로 공동담보의 뜻을 기록합니다. 끝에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할 수가 없어요. 이미 자기들끼리 이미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글씨로 쓸 수가 없죠. 부동산 등기부 등본은. 그래서 부기등기를 만든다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1번은 추가로 C부동산에 동일한 채무를 담보하기 위해서 을이 C부동산의 저당권 설정 등기를 했을 때 C부동산 저당권 설정 등기 끝부분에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하고 A와 B부동산은 부기등기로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한다. 부기등기라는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C부동산과 A, B 부동산 같이 끝부분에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해야 한다가 틀렸어요.
C 부동산의 저당권 설정 등기만 끝부분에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하고 A와 B 부동산에는 기존에 이미 적어져 있기 때문에 공동담보라는 뜻이 자, 부기등기로 만들어서 부기등기로 공동담보라는 뜻을 별도로 기록한다. 부기등기라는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 A와 B 부동산은 같이 C 부동산과 같이 방 끝자락에 공동담보 뜻을 같이 기록한다 하면 틀려요. 자, C 부동산에만 끝부분에 공동담보가 있다는 뜻을 기록하고 A와 B 부동산은 이미 공동담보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어느 부동산이 추가로 기입됐으면 이것은 부기등기로 기록할 수밖에 없다. 등기의 가장 상식적인 선입니다. 그래서 A와 B 부동산이 C 부동산과 같이 나왔기 때문에 1번이 틀린 지문으로 정답은 1번으로 갑니다. 자, 그래서 A와 B 부동산은 부기등기로 끝부분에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하는 게 아니라 A와 B 부동산은 부기등기로 공동담보의 뜻을 기록하고 C 부동산만 끝부분에 공동담보가 있다는 뜻을 기록한다. 이렇게 분리가 돼야 됩니다. 1번이 틀린 문장으로 정답은 1번으로 갑니다. 자, 2번. 병이 을의 채무의 일부를 갑에게 변제하여 그 대위 변제를 이유로 저당권 일부 이전 등기가 신청될 때, 병이 후순위니까 선순위자의 변제를 대신했다 이겁니다. 자, 대위 변제를 이유로 저당권 일부 이전 등기가 신청될 때는 등기관은 반드시 변제액을 기록해야 되죠. 당연하죠. 대위 변제를 이유로 저당권 일부 이전 등기가 신청된 경우에는 등기관은 반드시 그 변제액을 기록하여야 하고, 3번. 을이 변제하지 않자 갑이 우선 A 부동산만 경매하여 변제받았답니다. 그러면 병은 후순위 권리자로서 자기가 받아야 되는데, 자, 공동 일괄 매각했으면 자, 일부만 매각돼서 선순위 배당받아서 자기도 있을 건데 A 부동산만 경매에서 전부 선순위자가 변제받았을 때 병은 후순위 저당권자로서 자, B 부동산으로 대위등기합니다. B 부동산으로 대위등기할 때 B 부동산에 갑이 변제받은 금액과 매각대금, 채권액 등을 반드시 신청정보 내용으로 제공해야 됩니다. 하지만 병 자신의 자, 존속기간은 등기할 필요가 없죠. 자, 병의 어떤 저당권의 기간은, 자, 변제 기간은 등기할 필요가 없지만 갑이 변제받은 금액과 매각대금, 채권액 등은 신청정보의 내용으로 반드시 제공해서 B부동산에 기재가 돼야 됩니다. 원래 병은 A부동산의 후순위권자지 B부동산의 채권자가 아니죠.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자, A의 부동산만 선순위자가 다 경매에서 변제를 받았을 때, 자, A의 후순위권자는 B부동산으로 대위등기할 수 있을 때 그 대위등기할 때 갑이 변제받은 금액과 매각대금, 채권액을 신청정보 내용으로 제공해야 됩니다. 그래서 맞는 문장으로 갑니다. 이건 예전에도 기출문제에 나왔어요. 자, 4번.
갑에 대한 의뢰채무가 증액돼요. 증액돼요. C, D, E 부동산. 자, 그러면 A, B 부동산, C, D, E 5개가 됐죠. 5개의 부동산을 추가가 됐을 때는 5개부터는 뭘 작성한다? 공동담보 목록을 누가 작성한다? 등기관이 작성합니다. 자, 등기 당사자, 신청 당사자가 제공한다 하면 안 돼요. 자, 등기관이 직권으로 5개부터 공동부동산을 떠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하고, 공동담보 목록을 전자적으로 작성하고 새로운 목록입니다. 자, 장부예요, 장부. 그래서 1년마다 그 번호를 새로 부여하여야 합니다. 1년마다 그 번호를 새로 부여해서 편찬을 합니다. 공동담보 목록은 등기관이 5개 공동부동산부터 작성한다. 자, 맞는 말이죠. 자, 5번. 병이 후순위 저당권자로서 대위 등기를 할 경우 갑이 등기 의무자가 되죠. 갑은 선순위자로 다 변제를 받았죠. 갑의 권한으로 병이 대위 등기를 하기 때문에 갑이 등기 의무자가 됩니다. 등기를 해줘야 돼요. 병이 등기를 새로 신청할 자가 되죠. 그래서 병이 등기 권리자가 돼서 반드시 대위 등기는 공동으로 신청합니다. 원래 갑의 건데 병이 대신 받는 거죠. 그래서 갑이 다른 부동산에서 전부 우선 변제를 받았기 때문에 다른 부동산의 자, 후순위 권리자를 대위 등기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항상 등기를 해줘야 할 자는 등기 의무자가 되고, 항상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권리자는 등기 권리자가 됩니다. 실체 관계로 돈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등기를 해줘야 할 자는 등기 의무자가 되고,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자는 등기 권리자가 됩니다. 그래서 후순위 저당권자로서 대위 등기를 할 경우는 공동으로 신청하는 거지 대위 등기를 단독으로 신청하는 게 아닙니다. 자, 대위 등기는 공동으로 신청해야 한다. 다 맞는 문제고 1번이 틀렸습니다. 자, 공동저당권자 A와 B 부동산의 공동저당권은 이미 끝부분에 각각의 공동담보의 뜻을 기재하는데, 추가로 C 부동산이 자, 공동담보로 추가됐을 때는 추가된 C 부동산만 끝부분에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하고, 이미 공동담보라는 기록이 돼 있는 A와 B 부동산은 별도로 부기등기를 만들어서 부기등기상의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해야지. 자, C부동산, A, B 부동산 전부 끝부분에 공동담보라는 뜻을 기록해야 한다가 틀린 문장으로 갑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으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등기 저당권의 등기 아주 어려운 지문만 나왔습니다. 그리고 2번 대위변제를 이유로 저당권 일부 이전 등기가 될 때는 그 대위변제를 했으니까 금액이 감액이나 또는 증액이 되죠. 금액이 감액과 증액이 될 때는 반드시 그 금액을 기록해야 됩니다. 그래서 등기관은 변제액을 기록하는 거고, 그리고 A와 B 부동산의 1순위자가 A 부동산에만 우선 변제를 받았을 때 A 부동산은 후순위 권리자는 B 부동산으로 대위 등기하는데, B 부동산으로 자기 권리가 등기될 때는 갑이 변제받은 금액과 매각대금 그리고 채권액 등을 기록하는 겁니다. 그 변제 기간은 기록하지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변제받은 금액과 매각대금, 갑이 변제받은 금액과 매각대금을 신청정보 내용으로 기록하고 갑이 등기 의무자가 되고 병이 등기 권리자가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동저당 목록을 작성할 때는 등기관이 작성하는데 공동저당 목록이 몇 개부터? 5개 이상부터 공동담보 목록을 작성하는 겁니다. 공동담보 목록은 등기관이 직권으로 작성하는 하나의 공적 서류이고, 자, 공동담보는 전자적으로 작성하고 1년마다 그 번호를 새로 부여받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자, 이상 19번에 저당권 설정 등기에 관련된 틀린 거 정답은 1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